Hi.
Hi.
연장?
심슨.
저희가 오늘은 월요일 아침부터 왜 모였냐면 이번 주가 똥그리가 마지막으로 출근하는 주예요. 똥그리한테 마지막 편지 겸 이제 고생했고 애기 잘 낳고 오라는 마음에 이벤트를 준비하신다고 해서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먹의 이벤트 왕 심슨입니다.
뭐 준비하셨나요?
영양제 범벅을 선물해 주려고 합니다. 영양제 풀세트를 아주 그냥 1년치 풀세트를 준비했으니까 먹고 힘내셔서 파이팅! 육아 파이팅!
그래서 저는 이미 선물을 이제 줬고 가면은 한 1년 넘게는 못 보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약간 케이크 같은 거라도 해야 되나? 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서 친구 지금 임당이어가지고 빵 같은 거를 못 먹어요. 뭐 물론 조금씩 먹긴 하지만 케이크를 주는 거는 조금 치명적일 수 있어서 제가 생각한 거는 소고기 케이크면 어떨까?
아주 실용적이네요.
그래가지고 제가 사비로 구매를 하겠습니다.
역시 팀장님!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케이크랑 이제 친구들이 준비한 영양제랑 가지고 금요일에 똥그리를 한번 눈물을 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슬픈.
저희는 요거를 구매하겠습니다.
아, 어, 예쁘다. 어, 돌아가.
뭐가 좋아?
부위도 이렇게 할 수 있네.
뭐가 좋아?
등심이 좋지 않나 일단?
꽃등심?
응.
꽃등심 채끝살로 가겠습니다.
설치 완료. 짠. 아, 이것도 이것도 이제 패스해야겠다. 자, 주문 완료. 짠. 오케이.
님한테 부장님이 저 이거 주셨거든요. 완전 갬동. 그래서
일부러 미담 제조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이다 편지도 있어요.
괜찮아. 잘 먹을게요.
그냥 간식으로 드세요.
Hi!
아이.
오늘은 똥그리의 마지막 퇴근길입니다.
오늘 마지막이자 저희 회식 날이라서 짧게 브이로그에 남겨보려고요.
대략 한 5년 정도 근무하셨나요?
저 햇수로 6년
6년차 근무를 끝내고 마지막 퇴근길과 마지막 회식을 가고 있습니다. 이랑
오겹살을 먹을 겁니다.
저희 맛있게 먹고 똥그리 <laughs> 잘 보내줄게요.
힘!
오늘의 회식 장소는 들녘 숯불구이. 저희 회식이 왔고 주인공은 안쪽에 앉습니다. 오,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소고기 케이크입니다.
와, 감동이다.
와. 와.
여기 너무 무서워요. 여기 봐, 여기 애들 봐봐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선물, 선물.
아주 영양 범벅으로 남편과 함께 육아 화이팅!
안 울어, 안 우네.
안 울어. 빨리 울어.
중요한 건 안 우네.
억지로 울어.
안 우네, 안 우네.
아, 근데 이거 좀 올리고 싶은데? 못 올리나?
못 올려.
아.
먹어봐, 맛있다.
근데 렌.
맛있다, 여기. 오겹살이 더 맛있다.
아, 나 기대돼. 먹었어, 리가? 연장님 갈비 먹고 싶어요.
이거 먹고 갈비로 추가시키세요.
네. 냉면이요.
맛있다.
나도 냉면. 저는 저 김치전골. 김치전골이 좀 땡기는데.
일단 짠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소주잔에 따라드려요?
아니,
좋아요, 좋아요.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요즘 애들 이렇게 요즘 구멍을 두 개 뚫어가지고 정수기, 소주 정수기.
오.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나오고 닫으면은 안 나오고.
원하는 만큼 따라드립니다. 닫을게요.
네, 연쟁이 먹을 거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바로 먹어?
아, 존맛, 존맛. 와! 얘들아, 짠하자, 우리.
야야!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무시, 무시.
집에 가야 되거든요.
두 잔 먹고 달려.
먹으면 이제 많지. 두 잔 먹으면 많지.
어깨동무 해줘야 돼요. 두 잔이면 많이 는 거야.
저 가볼게요.
오, 진짜?
오케이. 갈게요.
갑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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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야. 와.
남매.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온다, 얘도 온다, 얘도 온다, 얘도 온다, 얘도 온다.
네, 네. 그래, 얘들아.
감사합니다. 취했어, 취했어.
쟤네 울어.
야, 쟤네.
인싸 회식하면 어떤 느낌인지 딱 보이시죠? 어, 힘들겠다, 민주야.
야, 감성적이다.
집에 가고 싶을 때 한 잔 먹어야 돼.
아.
약간 그 을지로 느낌 나는데? 윤기가 대박이야.
야, 영광이야 이거. 불안불안해. 열정을 좀 시켜야 돼 우리. 아, 진짜 웃겨. 아니.